케이틀린, 그거 봉투 머리에서 벗겨지면 죽는 거야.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해볼 게임은요, The WereCleaner 이라는 게임인데요. 청소부라는 뜻의 게임입니다. 바로 한번 플레이해보시죠. 그렇다네요. 와, 한글 패치 됐다. 아, 나 이거 하려고 진짜 너무 힘들었어. 에바바바바바바. 오케이. 여기선 이렇게 대하는군요. 거기 누구야? 엘리베이터 소리를 들었어. 설마 이 늙은이 대리를 그냥 지나칠 수 있었더냐? 아, 네, 안녕하세요 대리. 저예요. 애들 되게 흥얼흥얼거리면서 이야기하네. 카일, 간만이구나. 녀석 즐거운 한 주를 보낼 준비가 되었느냐? 아, 네. 이번 주말까지 집세를 내야 해요. 꼭 낼 수 있었으면 좋겠네요. 아, 걱정하지 필요 없어. 카일, 분명 순조롭고 기분 좋은 한 주가 될 거야. 운이 좋다면 신나는 일도 생길지 모르지. 필요한 게 있다면 언제든 자네의 오랜 친구인 이 보안 책임자에게 대리에게 알려주지 않겠나? 알겠지? 아, 고마워요, 대리. 그럼 시간 낭비할 만큼이군. 가서 청소나 열심히 해. 이 청소부야. 그래. 그래. 아저씨가 저렇게 싹퉁바가지 없이 말을 하겠지만, 정말 좋은 분이셔. 네, 저희 업무를 봐봅시다. 오른쪽 상단에 있는 거는 타이머 같네요. 이 시간 안에 청소를 해야 되는 것 같은데. 아, 예, 반가워요, 카일씨. 아, 아니, 반가워요. 이름이 뭐죠? 크리스찬? 크리스? 수잔? 네, 어쨌든, 예, 그래요. 반갑습니다. 어쨌든, 예, 청소할게요. 예, 청소합니다. 예. 청소 중이요. 네. 좋아요. 이 정도면, 예, 청소했습니다. 그럼요, 그럼요. 와, 진짜, 나 이 정도면 추가 수당도 줘야 되는 거 아닌가? 아, 끝났네요. 네, 좋아요. 아, 클리어. 완료. No kill. 아, 자, 이렇게 열심히 청소를 하게 되면, 네, 스티커도 줘요. 아, 별 스티커도 4개나 줬네요. 좋아요. 아, 씨, 겁나 힘드네. 아, 보름달이 뜨게 됩니다. 아, 척추! 강아지가 됐네요.
늑대알 하우 야간 업무. 야, 강제 노동. 추가 강제 야간 업무가 있네요. 아, 불쌍한 칼. 난 늑대 인간인데 청소를 하다가 사람을 만나면 <gasps> 와, 급발진할 수밖에 없어. 야, 아, 그러면 안 되는데. 아, 그러면 안 되는데. 아, 나 잘린단 말이야. 이번 주는 네, 아이고, 어쩔 수 없이 가야죠. 신고를 할 수 있었지만 밀린 집세를 위해서 이번 주만 끝나면 월급이 들어오잖아요. 늑대인간 총협연합회 늑대의 매뉴얼. 죽여요. 발각당하면 자신이 제어할 수 없게 돼요. 먹어요. 시체를 먹어요. 치워요. 증거를 없어요. 네. 에, 거기 멈춰. 늙은 밤이라고 해서 인사도 하지 않고 갈 생각을 하면 안 되지. 안녕하세요. 대리. 오늘부터 야간 근무네요. 아이, 드디어 말동무가 왔군. 몸 상태가 안 좋은가? 목소리가 좀 달라진 것 같은데. 아, 그게 인터컴이라서 그럴 거예요. 아, 무급 추가. <gasps> 무급 추가. <laughs> 어이, 운다. <laughs> 아, 귀엽다. 동의할 수밖에 없군. 나도 이 작은 경무실에서 갇혀 엘리베이터 입구 지키기만 있을 뿐이지만, 하지만 불평은 없어. 나는 항상 그래왔듯이 계속 감시하고 있다. CEO가 대리 경영인이죠. 모두에게 가족은 업무를 주고 있으니 주말이 다가올수록 사무실은 점점 더 바빠질 거야. 바빠질 거야. 이런. 이번 주는 야간 근무를 하고 있으니까 수상한 일이 없는지 더욱 더 주의 깊게 살펴봐줘야지. 그럼 이만 하지. 내일 보자고, 친구. 일단 데릴 아저씨를 먼저 죽이는 걸로 하죠. 저 아저씨를 먼저 없애야 될 것 같아요. <laughs> 네네. 씨, 어쩔 수 없다. 아. 청소, 청소. 누구였더라? 수잔인가? <laughs> 이름도 기억이 안 나네. 아, 아저씨! 아저씨가 여기 아저씨 혼자서 싸지르기에는 조금, 많은 양이긴 하네요. 알겠어요. 와, 씨. 아니, 뭐, 창자가, 아니, 대장이 4개야?
아니 뭐 얘네 뭐 씨, 이 정도면 그냥 장기를 꺼내서 그냥 쏟아냈는데? 칼퇴하죠 저희. 네. 네, 정시 퇴근하겠습니다. 좋아요. 한 명을 죽였네요 뭐. 아니 뭐 이제 이거 뭐지, 무급 야간 근무를 시키는 회사인데, 아니 뭐 직원 한 명 없어진다고 해서 신경 쓸까요? 마우스 왼쪽 버튼을 꾹 눌려서 쓰레기를 빨아들이세요. 아, 이제 쓰레기까지 치워야 돼? 하, 사장 내가 꼭 죽인다. 아, 카일 기다리고 있었네. 내가 발견한 것 얘기해주겠네. 근데 저기 그렇게 소리 지르지 마요. 좀 놀랐잖아요. 근데 뭘 발견했다고요? 아, 그래. 사무실 근처에서 안전점검을 하다가 피가 묻어있는 털뭉치를 발견했네. 그냥 잼이었을지도 모르지만 확실치는 않아. 하지만 어느 쪽이든 뭔가 수상해. 뭐라고요? 뭐래요? 아, 대체 그런 게 사무실에 있을 이유가 있어요? 그 말이 맞지. 하지만 뭔가 일이 벌어지고 있어. 위험한 동물이 사무실에 들어온 것 같아. 나는 엄격하고 안전한 환경을 유지하고 있어. 어떤 동물도 자유롭게 돌아다니게 할 수 없지. 모두를 보호해야만 해. 그거 그 사람이 아니 그거 열심히 찾길 바래요. 예. 아마 내일까지는 잡힐 거야. 뭔가 보이면 알려주라고. 내일 보자고 친구. 아, 씨, 좆됐다. 야, 뭐 이거 쓰레기를 그냥 바닥에 내다 던졌는데 이 정도면? 그러니까 정시 출근, 아니, 정시 퇴근. 아, 칼퇴. 미쳤다 진짜. 아, 완료. 예, 노킬. 아, 늑대 스티커 귀여워. 카일 자네에게 전할 아주 중요한 이야기가 있네. 에, 그래요? 뭐라도 찾았나요, 테디? 꼭 그렇지만은 않아. 어젯밤에는 그 녀석 흔적을 전혀 찾을 수 없었어. 하지만 녀석이 사무실에 어딘가에 숨어있다는 것만은 알고 있어. 알려주시고 싶은 거는 이거라네. 그 녀석을 잡는 데 도움이 될 특별한 걸 만들기 시작했어. 하지만 <laughs> 만드는 데는 좀 시간이 걸릴 거야. 하지만 걱정 말게. 우리들을 위해서라도 이 사무실을 안전하게 지킬 테니 당신이라면 반드시 그 녀석을 잡을 수 있을 거예요. 예. 이제 일하러 가봐야 될 것 같아요. 뭔가 보이면 예, 알려드릴게요. 네. 예. 아저씨를 먼저 죽이자, 얘들아. 여기가 회사가 맞지? 왜 강의실이 있지?
아,
Hello there.
미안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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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컴퓨터씨, 컴퓨터씨. 야, 이거 근데 전자제품 이거 물로만 꺼도 돼? 이거 그 소화기 있지 않나? 야, 이거 서버 파일 그냥 다 날아가겠다. 백업 해놨냐, 너네? 이거 백업 중요하잖아. 이쪽으로 갑시다. 일단 길이 이쪽이니까. 뭐 세상에. 이야, 길이 그냥. 야, 잠깐만. 내가 안 들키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 안 들킬 수 있어. 들어오지 마라, 들어오지 마라, 들어오지 마라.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
카일, 당장 거기 서라. 왜 그래요, 대릴? 카일, 내가 잘못 생각했어. 계속 잘못 생각하고 있었어. 사무실에 있는 이 녀석은 그냥 야생동물이 아니야. 생각해보라고. 이 생물은 익숙하지 않은 장소에 있지. 그런 야생동물의 시야에서 벗어나 있으면 동시에 자신의 흔적을 모두 숨길 수가 없어. 내가 예상했던 것보다 훨씬 더 똑똑하고 훨씬 더 위험한 무언가야. 우리가 상대하고 있는 건 진짜 괴물일지도 몰라. 꽤 프로젝트 타겟을 더 척박하게 조장하고 있어. 큰 녀석을 말이지. 뭐 저거 뭐 아니 저 무기를 어디서 아저씨가 눈이 충혈되셨는데 사무실에서 조심해 카일. 내가 온갖 동물을 잡아 그곳에 풀어놓았거든. 아저씨 저 청소는 <laughs> 아저씨 저 청소는 어떡하라고. 초반에는 아저씨를 네, 꼭 죽일 거예요. 마피아의 명예를 걸고라서도. 네, 뭐. <laughs> 늑대 인간인데 그냥 먹으면 안 돼? 너도 입맛이란 게 있니? 좋아. 출발해, 출발해.
적을 처치했습니다. Double kill.
아이, 모르겠다.
Triple kill.
<laughs> 야. 아, 예, 뭔 일 있었나요? 예. 아. 대릴? 대릴? 대릴 괜찮아요? 대릴, 눈이 맛이 갔어요. 아직도 잡지 못하다니. 자기가 너무 고지능적이라 강하다고 생각하는 거야. 나를 비웃고 있어. 내가 막지 못한다는 걸 지켜보고 있지. 마치 이 건물에 있는 모든 것에 대해서 알고 있는 것만 같아. 사실은 이 건물에 이미 익숙해진 상태일지도 몰라. 무언가 아닌 누군가가 그런 정보를 얻어낼 수 있는 방법은 많지 않지. 내일 밤까지 특별 프로젝트가 완료된다면 이제 도망갈 곳이 없겠지. 너의 목숨줄을 완전히 끊어버리겠어. 누군가의 목숨이 끊어지는 걸 본 적이 있나, 카일? 아니, 일하러 갈게요. 예. 아, 씨. 아니, 뭐, 저희는 이제, 자, 증거사진 한 장 찍겠습니다. 네. 시오님, 네. 시오가 죽인 거야. 내가 죽인 게 아니라고. 아이고, 씨. 뭐, 아유, 그냥, 뱀이 그냥 아나콘다. 아이고, 그냥, 아유, 저 아저씨 그냥 뭘 잡겠다고. 어? 회사에 그냥 늑대 인간 한 마리 있을 수 있는 거 아니야? 어? 진짜 너무하네. 회사에 늑대 인간 한 마리 있을 수 있지 않나. CEO네요. 사람들의 CEO에 대한 분노가 날이 갈수록 많아지나 봐. 아니야, 갇히지 않았어. 아, 갇혔어, 갇혔어. 나와, 나와.
<laughs> 케이틀린, 그거 봉투 머리에서 벗겨지면 죽는 거야. 우리 둘만의 암묵적인 비밀이라고. 케이틀린. 아, CEO 진짜 내가 꼭 죽인다. 아. 퇴근, 퇴근, 퇴근. 아, 이번 건 좀 오래 걸렸다. 별을 아마 한 3개쯤 줄걸?
Nope.
한 개 주네. 아이, 아니, 별 3개 줄만 하지 않나? 아, CCTV를 설치해놨네요, 드디어. <laughs> 아이, 귀여워. 아이, 늑대인간이 청소도 다 하네. 마주치면 죽는 거일 뿐이지만. 데릴? 데릴 맛이 갔어. 뭐 늑대인간 잡는 법? 카일. <laughs> 카일이 연루되어 있다는 걸 이제야 알게 됐네요. 아저씨 눈이 맛이 갔어요. 그럴까? 이거 봐라. 내가 새로 만든 늑대인간 추적기 T-200에 근처에 늑대인간이 있다고 알려주네. 이 추적기에는 며칠 전에 발견한 탈환 물품이 들어있어요. 그 덜에 온 곳으로 나를 이끌어줄 거야. 너 뭔가 알고 있는 거 아니야, 카일? 나는 널 믿었어, 카일. 넌 몇 명의 동료를 죽였지? 대체 몇 명이나? 아니, 이제 그 숫자가 중요하지 않지. 0명이 아닐지도. 나는 널 용서하지 않는다. 넌 어쨌든 모두에게 위협적인 존재니까. 넌 거짓말을 했어. 내게 거짓말을 했다고. 벨리, 저 집세 내야 되는데. 벨리, 저 집세 내야 되는데. 집세는 더 이상 걱정할 필요가 없을 거야. 널 죽일 거니까, 카일. <laughs> 카일, 대릴. 대릴. 됐다. 대릴? 들고 계신 거 뭐예요? 와씨, 데릴이 double barrel shotgun을 들고 오시는데 빠르게 청소해봅시다.
이야. 아, 이 양반 갈 때도 아주 예술로 가는구만. 그 양반 아주
Hello there.
お前はもう死んでいる。何？
아! 아저씨 언제 왔어요? 아, 이렇게 샷건으로 죽구나. See you never bird. 다시는 보지 말자, 친구. 네. 아, 급여가 없네요, <laughs> 죽어가지고. 아, 씨, 일단은 청소를 일단 빨리 하자.
Hello there.
3분 남았다. 아, 여유로울려나? 아, 죽일 수밖에 없지. 청소해, 청소, 청소. 빨리, 빨리.
Hello there. Hello there.
가라.
가가. <laughs> 아, 아저씨, 와. 진짜 거짓말 안 치고 빼꼼하고 갔어. 와. 아, 와. 아, 후. 아, 와, 간담이 서늘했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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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더블 배럴 맞지? 야, 저 정도 연사면 안에 탄창이 몇 개가 들어있는 거야? 야, 나도 하나만. <laughs> 대리, 가일이 아니구만. 어, 안녕하세요, 대리. 내려가야지. 아, 귀여워. <laughs> 아이고, 줄이 끊길려 하네. 아이고, 두 사람 무게는 못 버티죠. 네. 아이고, 야, 네. 어, 대릴, 죽었어요? <laughs> 청소 완료. 아, 이번 주는 너무 힘든 일, 아니, 너무 힘들었어. 아, 집세도 내야 되는데. 더러운 늑대인간. 119.5달러가 들어왔네요. 아유, 그래, 아유, 수고했다. 돈이 들어왔어. <laughs> 네, 이렇게 게임이 끝나게 되었네요. 뭐, 늑대인간이 이제 인간들을 피해서 <laughs> 청소를 하는 게임인데, 내가 봤을 때는 이제 강제 추가 야간 업무가 나빴던 그런 노동청이 생각나는 그런 이제 게임이 아니었을까.
그렇네요. 네, 추가 노동 업무를 말도 없이 통보를 시킨다는 것 자체가 제일 무서웠던 것 같습니다. 늑대인간이 사람을 죽이는 것보다 추가 야간 업무가 있다는 게 더 무서웠던 게임인 것 같네요. 네, 재밌게 했습니다. The WereCleaner. 녹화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대박.